믿음은 나의 신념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인격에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의 믿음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관계가 깊을수록 믿음이 큰 겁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진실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은 사람은 믿음이 대단해요. 그래서 골리앗도 쓰러뜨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약한 사람은 믿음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왜죠? 그만한 교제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죠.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자라나지 않았죠. 이 진정한 암, 앎이, 체험적인 앎이 없다 보니까 믿어라 믿어라 해도 안 믿어져요. 남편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 것이 느껴져야 믿어지는 거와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많이 할수록 믿음은 저절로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믿음 안에서 세상을 이기고요, 세상을 정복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신념이 아니에요. 믿음 만능주의는 신념이라고 그래요. 그거는 인간적 오만에 기이한 의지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죠. 내가 하나님을 종처럼 부리죠. 왜? 내 신념이 믿음이니까. 그러니까 신을 조종하는 태도죠. 그래서 뉴에이지라든가 이런 점술 이런 게 신비사술로서 신들을 부리려고 하는 주문 외우는 거하고 다른 똑같은 겁니다. 말씀 외우면서 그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 거하고 다르지 않은 거예요. 주님과의 관계가 깊으면요, 믿습니다 믿습니다 안 해도요, 말씀을 온전히 믿어요. 믿으십니까? 근데 주님과의 관계가 없는 사람은 말씀을 읽어도 안 믿어져요. 그러니까 자꾸 믿으려고 하는 노력은 중요한데 그 믿음이 온전하지 않죠. 그러니까 믿음만능주의는 신앙의 본질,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삶이 초점이 아니라 믿습니다 하니까 굉장히 영적으로 보이고 굉장히 신앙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그 밑에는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키고자 원하는 기복주의가 있죠. 음. 그래서 자꾸 출세와 성공과 어떤 것들을 자기 부귀영화를 추구하죠. 대부분 이런, 이런 방향으로 신앙생활들을 많이 해요. 삼박자 축복으로 영혼이 잠되면 범사 잘 되고 강건하다는 식으로. 그래서 이 구원파도 믿기만 하면 그 믿음이 만남의 믿음이 아니라 뭐죠? 신념이에요. 그러면 어떤 죄라도 지어도 상관없다. 십자가를 모욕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 만능주의는요, 십자가를 모욕해요. 하나님을 모욕해요. 왜요? 주여 주여는 하는데 하나님 뜻대로 안 살아요. 주님이 주인이 아니거든요. 믿음을 포장한 내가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사울이었습니다. 믿음은 뭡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인격을 경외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격을 경외하는 이 마음의 표현. 이 그러니까 뭐냐면 믿음, 신념은요 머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영지주의예요. 신념은 머리. 그러나 믿음은 뭐죠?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고 그분의 인격을 사랑하니까 저절로 이 마음에서 표현이, 믿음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고백이요 믿음의 신념이 아니에요. 주변 사람이 잠잠해라, 거지가 소경은 어디서, 그래도 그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이 마음이 막 끌어올라오다 보니까 경외와 인격에 대한 신뢰가 끌어올라다 보니까 주변 사람 신경 안 쓰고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러한 마음에서 주님을 향한 믿음이 터져 나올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기도 생활하면 응답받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요. 믿음도 누가 주시는 겁니까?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내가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과의 교제를 추구하면 은혜가 들어와요. 그래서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 믿음의 태도 보면요, 요한복음 삼 장 이십칠 절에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주여, 예수 앞으로 많은 사람이 가나이다. 세례 요한이 그랬어요. 너희들 왜 질투하느냐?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다. 그는 질투하고 시기하고 그런 게 없었어요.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되겠다. 왜? 자기 마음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사랑의 마음이 있으니까 시기 질투가 없죠. 그래서 남을 인정해 주죠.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 오의 구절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는 이걸 오해해요. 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여러분 아까 배웠죠. 믿음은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신념은 뭐라고 그랬죠? 지식으로 믿는 거예요. 자기의 의지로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으로 믿어가 진정한 믿음인 거예요. 신념이나 의지가 아닌 마음으로 막 믿어지니까 그 마음이 막 충만해서 입으로 탁 터져 나오는 겁니다. 뭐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도마의 고백까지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신념의 신앙생활을 여러분 청산하세요. 믿음 만능주의, 믿음 절대주의, 뭐 믿기마음이 이런 거 청산하고요. 주님과의 교제, 말씀과 기도와 이 삶과의 이런 교제를 통하여서 주님을 알아감으로, 주님을 경험함으로, 주님을 느껴감으로 이 안에서 막 마음이 주님을 향한 경외와 사랑이 쫙 차 올라가면서 탁 쳐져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치유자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